혹시 누군가 툭 던진 말 한마디가 어떨 땐 어린아이의 그냥 툭 내뱉는 질문에서 뭔가 아차 하고 깨달음을 얻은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이렇게 우리가 무언가를 어떻게 듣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다른 결과가 나타날 수 있는지 그 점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오늘도 환대하는 라디오 등대라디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이야기가 저는 참 인상 깊었어요. 바울이라는 사람이 딱 3주? 뭐 그 정도 짧게 전한 말을 들었다고 하던데 당시에는 뭐 철학자들 말도 많고 다른 가르침도 많았다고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교회 사람들은 듣는 방식이 뭐가 특별했던 걸까요?
네, 맞습니다. 그 당시 데살로니가 상황이 어땠냐면 정말 다양한 사상들, 또 사람들을 혹하게 하는 그런 가르침들이 많았어요. 철학자도 있었고 또 거짓 교서들도 있고요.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바울이 전한 그 메시지를 그냥 바울 개인의 의견이나 뭐 그럴듯한 이야기 중 하나로 듣지 않았다는 거죠. 실제 말씀 구절을 보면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인데 이 사람들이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이렇게 딱 기록되어 있어요. 바로 이 지점. 이게 결정적인 차이였던 거죠.
그런데 그게 조금 궁금해요. 결국엔 바울이라는 사람이 말을 한 거잖아요. 그쵸?
네, 사람은 바울이죠.
근데 어떻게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가 있다는 건지 솔직히 딱 와닿진 않거든요. 좀 어렵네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세요. 당연히 말하는 사람은 사람이죠. 바울이라는 사람. 하지만 듣는 사람이 어떤 태도로 그 말을 받아들이느냐, 여기에 따라서 그 말의 성격 자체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이런 믿음으로 마음을 활짝 열고 수용할 때 그냥 평범해 보이는 그 말이 더 이상 단순 정보나 지식이 아니라 듣는 사람 안에서 살아 움직여서 변화를 일으키는 힘, 뭐랄까 생명력을 갖게 된다는 뜻이에요. 사람의 말은 뭐 지식이나 감동 정도는 줄 수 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바로 그때 우리 존재를 바꾸는 능력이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보다는 듣는 사람의 그 믿음과 태도가 정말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냥 마음속으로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야. 이렇게 딱 생각하고 믿기만 하면 그걸로 충분한 건가요?
그게 아주 중요한 시작점인 건 맞아요. 하지만 말씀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보통 받는다 이렇게 번역하는 단어가 원어 성경에는 좀 흥미롭게 두 가지가 주로 쓰이는데요. 하나는 파라람바노라고 하는데 이건 그냥 귀로 듣거나 정보를 전달받는 어떻게 보면 좀 수동적인 느낌이에요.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달랐다는 거죠. 말씀에서는 그들이 δέχομαι 했다고 말하거든요. 이 δέχομαι는 뭐냐면 마치 두 팔 벌려서 누군가를 환영하듯이 기쁘게 받아들이고 그걸 내 삶의 일부로 삼아서 실천하는 아주 적극적인 수용을 뜻해요.
그러니까 머리로 아, 이해했어. 이걸 넘어서서 가슴으로 뜨겁게 받아들이고 아, 이제 이 말씀대로 살아야겠다. 이렇게 결단하고 삶으로 옮기는 것까지 다 포함하는 개념이죠.
듣고 보니 아까 잠깐 스치듯 나왔던 이야기인데 아들 말 듣고 다시 신앙생활 시작하신 어머니 이야기도 좀 비슷한 맥락 같아요. 아이가 그냥 순수하게 엄마, 아프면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이렇게 말했는데 어머니는 그 말을 아주 특별하게 자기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받아들인 거잖아요. 그쵸?
정확하게 보셨어요. 바로 그겁니다. 그 어머니는 아이의 그 순수한 믿음의 말을 통해서 어쩌면 자신을 오랫동안 기다리고 계셨을 그 하나님의 마음, 그 음성을 들으신 거죠. 머리로 그냥 아이고 우리 아들 착하네 하고 그냥 넘어간 게 아니고요. 가슴으로 그 말이 깊이 와닿았고 결국 그게 오랫동안 떠나 있던 교회로 다시 발걸음을 옮기게 하는 행동으로 이어진 거예요. 이게 바로 데코마이, 진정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이 삶 속에서 진짜 힘을 발휘하는 모습인 거죠.
와, 듣는 방식, 그 듣는 태도가 이렇게 중요하다니 정말 생각보다 훨씬 깊은 의미가 있네요. 그럼 우리가 뭐 교회에서 설교를 듣거나 아니면 혼자 성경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겠군요.
내가 어떤 마음 자세로 듣고 있는가? 이게 어쩌면 더 중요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말씀에도 그런 재미있는 실제 일화가 나오잖아요. 한 집사님이 예배 사회를 보시다가 너무 긴장을 하셨는지 실수로 하나님 나오셔서 목사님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버렸는데 그날 설교하러 오신 목사님이 그걸 듣고 웃으시면서 네, 맞습니다. 하나님 나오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아주 지혜롭게 받으셨다는 이야기예요. 듣고 그냥 웃고 넘길 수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예배하고 말씀을 듣는 근본적인 이유, 그러니까 사람의 입을 통해 전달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여기 모였다는 그 본질을 딱 짚어주신 거죠.
와, 정말 그러네요. 오우, 소름이 약간. 그럼 저희 등대 라디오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도 앞으로 어떤 이야기나 가르침을 들으실 때 그냥 단순히 아, 오늘 내용 좋았나, 뭐 유익했나? 여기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혹시 이 메시지 안에 오늘 하나님께서 특별히 나에게 들려주시는 어떤 마음이나 음성은 없을까? 이렇게 한 번 더 질문하면서 귀 기울이는 자세. 이게 진짜 필요하겠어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저 수동적으로 정보를 그냥 흘려듣는 걸 넘어서서요. 믿음으로 반응하고 이것을 내 삶에 어떻게 연결시킬까? 이렇게 질문하면서 능동적으로 받아들일 때 그 말씀이 비로소 나를 변화시키는 살아있는 능력, 네, 그런 힘이 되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어떤 메시지를 드릴 때 특히 영적인 가르침 앞에서 그것을 그저 사람의 지식이나 생각으로만 여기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받는 태도, 이것이 왜 중요하며 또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머리로만 동의하는 걸 넘어서 가슴으로 환영하고 또 삶으로 살아내려고 할 때 진짜 변화가 시작된다는 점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처럼 마음을 한번 열고 다시 귀 기울여 본다면 어쩌면 여러분의 삶에 꼭 필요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 안에 숨겨져 있진 않을까요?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등대라디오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